속이 빈 플라스틱 계란. 미국 매사추세츠 주의 한 교회 학교에 나오는 8살짜리 소년 톰이 있었습니다. 그는 병이 많아 몸이 늘 아프고 힘이 들어서 늘 휠체어에 실려 교회에 나오는 소년이었습니다. 부활주일을 앞두고 톰의 교회 학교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속이 비어있는 플라스틱 계란을 주며 그 속에 무엇이든 생명이 있는 것을 넣으라고 했습니다. 부활절 아침, 아이들이 차례로 계란을 열어보았습니다. 꽃이나 나뭇잎, 곤충 등 아이들은 생명이 있는 여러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톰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톰의 계란은 비어 있었습니다. 그걸 본 몇몇 아이들은 깔깔거리며 웃었지만 앓고 있는 톰을 동정해서 교사는 부드럽게 준비하지 못했어도 괜찮아. 톰이 많이 아팠나 보구나 라고 위로하였습니다. 하지만 톰은 선생님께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생명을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 무덤이 비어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생명이 있는 살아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잖아요. 이 소년은 10개월 뒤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장례식 날 그의 관에는 꽃 대신 빈 플라스틱 계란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누우셨던 무덤을 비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부활절을 맞이하여 부활의 소망을 가득 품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정보넷.